좀 잘라가지고 대추를 삶아요. 그러면 더 물이 잘 우러나겠죠? 대추를 삶아서 우린 물로 찰밥을 할 거예요. 대추 물로 밥을 하면은 흑설탕이나 간장, 보통 찰밥 할 때 그런 걸 많이 하는데 그런 거는 안 넣고 그냥 대추 물로만 해도 색깔도 나고 달달하고 맛있어요. 대추를 자를 때 정중앙에 씨가 있기 때문에 이게 정중앙에는 씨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안 잘라지잖아. 그러니까 3분의 1쯤 이런 식으로. 찰밥을 지을 때 총 물의 양이 이게 총 3리터가 들어가. 첫 번째 밥을 할 때는 벌써 붓는다.
약 1리터를 넣어주면 되나요?
1리터. 정확하시군요. 대추를 삶을 거예요. 바로 끓이면 안 돼. 좀 우러나게끔 아마 1시간이나 놔뒀다가 그때 끓일 거예요. 대보자기 이제 대추 삶은 것을 여기다 여가지고 물을 낼 거예요. 안 잡아도 돼. 이렇게 물이 나오죠.
네.
진한 물이. 쪼물쪼물, 쪼물쪼물.
1리터를 가지고
1리터를 다시 한번 짜요. 이렇게 아까처럼 쪼물쪼물 짜서 대추물을 만들어 배운 거예요. 이모가 이런 방식으로 한.
아까 다시 1리터 넣고 짠 물을 다시 합쳐줍니다.
짠 물을 같이. 두 번째 이렇게 촘촘한 대보자기로 다시 한번 물을 걸러줘요. 촘촘한 대보자기에 물을 건져줘요.
한 번 더.
네.
2차적으로 걸러지면 더 맑은 물이 나오겠죠? 것 같아요.
아, 그럼 이렇게 나온다고.
네.
네.
대추물은 밥 나올 때 까가지고 삶아서 이렇게 냉동시켜 놓은 거 좀 압력밥솥. 여기가 이제 올라오면 여기는 추가 이렇게 생겼어. 이게 이제 두 줄이 나올 때까지 끓이다가 이제 약불로 한 4분 내지 5분 정도 끓이면 끝.
오.
두 줄까지 올라왔잖아. 이제 열어봅시다. 밥이 됐는지 안 됐는지.
오.
잘 됐네.
한번 찍고.
완성! 요리도 자꾸 해보면 자기만의 노하우가 생기고 자기화가 됩니다. 화이팅!